해. 시작. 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 지니어스 호진입니다. 아, 오늘은 바둑의 요령을 배워볼 건데요. 바둑의 진, 바둑의 진실. 초보자가 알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. 그걸 먼저 소개해 줄게요. 첫 번째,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첫 번째는 음, 바둑, 바둑을 가지고 장난치지 않기. 두 번째, 네, 바둑들 두면서 떠들지 않기. 세 번째, 바둑들 두면서 바보라는 말을 하지 않기. 세, 네 번째, 예, 예. 아, 제가 좀 생각해 볼게요. 네 번째, 바둑의, 바둑 선생님 말씀을 잘 듣기. 다섯 번째, 먼저 바둑책을 꺼내면서 바둑을 연습하기. 내가 초보자 알아야 할 건, 어, 다섯 가지 배워봤는데요. 이번에는 바둑의 진짜 요령을 배워봅시다. 아, 용어입니다. 용어는 뭘 하는 거. 용어는 뭘 하는 뜻. 한번 배워볼까요? 먼저 꽉 잇기, 연결, 늘다, 뻗다. 네 개의 뜻을 가진 겁니다. 돌의 연결성은 좋지만, 아, 역시 발이 느, 발이 느립니다. 집을 지을 때는요. 출바둑이잖아요. 출바둑. <laughs> 아, 출바둑 뭐야? 그리고 두 번째, 네, 호구. 호구는 호랑이 입. 호랑이 입입니다. 호랑이 입에 돌 하나가 들어가면 둘러싸여서 먹어버리죠. 아, 그래서 호구를 안 돼요. 개떡 호구는 챘을 때 그냥 먹어버리는 겁니다. 호구에 들어갔을 때. 아, 개떡 호구가 흑이 여기 두면은 흑이 여기 두면 백이 여기 둬서 아, 그냥 먹어버립니다. 아, 먹어버리지 않았네. 아, 백이. 아, 이제 세 번째, 패. 패는 개떡호구와 같은 거 아닙니다. 봐봐요. 아까 호구에 들어가면 먹는다를 배웠죠? 패는 한 번, 한 번 들어가지 말라는 얘기예요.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이렇게 계속 두면은 무한 반복이 일 년이고 십 년이고 계속 반복되네. 그럼 바로 한 판이 이 끝이 나지 않을 수 있잖아요. 다음엔 착수 금지입니다.
착수 금지는 두면은 바로 잡혀요. 두면 바로 잡혀요. 자살이에요. 이제 한번 자살을 배워볼까요?
저 수박 여덟 개 먹었어요.
조용. 유튜브 찍는 거.
아, 이제 오늘은 태준이 형아가 수박 여덟 개 먹게 먹은 건데.
인사해. 마무리.
아, 그래서 어,
야, 왜?
마무리.
다섯 번째, 다섯 번째 또 있어요. 네, 이제 다섯 번째는 따내다입니다. 따내다는 유튜브 찍고 있어.
뭐해? 뭐해?
유튜브,
뭐해?
유튜브, 유튜브.
뭐해? 뭐해? 뭐해?
아, 이제 아, 형아가 뭐 한다고 얘기했는데요, 자꾸. 아, 방해될 수도 있어. <laughs> 방해가 될 수도 있어.
인사해 끊어.
아, 이제 착수 금지는
끝났어요.
다음 시간에.
두면 바로 잡혀. 자살이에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빠이.